영탁 영탁 영탁
영탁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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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리를 지켰네.
발등 발등!
그래 너, 그래 너, 그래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오.
짜란 짠. 영탁 화이팅!
아니 학원 갔다면서?
네?
학원.
아, 학원 안 오늘 찍겠습니다.
오, 확실해.
아, 영탁 보고 싶어, 영탁!
저 오늘 알바 살아요. 저 오늘 휴가 냈습니다.
귀엽다 나갔다.
아, 감사합니다.
영탁! 영탁! 영탁 화이팅!
이 총각은 누구야, 이 총각?
카메라맨입니다, 카메라맨.
오, 카메라맨.
어, 카메라맨도 있어.
이거 유튜브에 올려주시는 겁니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본인 소개, 본인 소개.
유튜브 꼭 올려주십시오. 저희 대덕고등학교 일 학년 오 반입니다.
대덕고 송진호입니다.
대덕고 강성훈입니다.
대덕고 진여밤입니다.
오케이.
와, 멋지다. 오늘 역할 다 했다.
영탁 영탁 영탁
영탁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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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리를 지켰네.
발등 발등!
그래 너, 그래 너, 그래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오.
짜란 짠. 영탁 화이팅!
아니 학원 갔다면서?
네?
학원.
아, 학원 안 오늘 찍겠습니다.
오, 확실해.
아, 영탁 보고 싶어, 영탁!
저 오늘 알바 살아요. 저 오늘 휴가 냈습니다.
귀엽다 나갔다.
아, 감사합니다.
영탁! 영탁! 영탁 화이팅!
이 총각은 누구야, 이 총각?
카메라맨입니다, 카메라맨.
오, 카메라맨.
어, 카메라맨도 있어.
이거 유튜브에 올려주시는 겁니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본인 소개, 본인 소개.
유튜브 꼭 올려주십시오. 저희 대덕고등학교 일 학년 오 반입니다.
대덕고 송진호입니다.
대덕고 강성훈입니다.
대덕고 진여밤입니다.
오케이.
와, 멋지다. 오늘 역할 다 했다.
영탁 영탁 영탁
영탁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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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리를 지켰네.
발등 발등!
그래 너, 그래 너, 그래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오.
짜란 짠. 영탁 화이팅!
아니 학원 갔다면서?
네?
학원.
아, 학원 안 오늘 찍겠습니다.
오, 확실해.
아, 영탁 보고 싶어, 영탁!
저 오늘 알바 살아요. 저 오늘 휴가 냈습니다.
귀엽다 나갔다.
아, 감사합니다.
영탁! 영탁! 영탁 화이팅!
이 총각은 누구야, 이 총각?
카메라맨이다, 카메라맨.
오, 카메라맨.
어, 카메라맨도 있어.
이거 유튜브에 올려주시는 겁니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유튜브 꼭 올려주십시오.
본인 소개, 본인 소개.
저희 대덕고등학교 일 학년 오 반입니다.
대덕고 송진호입니다.
대덕고 방성훈입니다.
대덕고 진여범입니다.
오케이.
와, 멋지다. 오늘 역할 다 했다.